어.
근데 지금 하는 설사는 소장같이 덩어리가 있어요.
소, 소장염이라고요?
그러니까 어, 소장 쪽에 문제가 있을 거라고. 왜 그러냐면 대장 쪽에 문제가 있으면요, 수분을 흡수 못 하잖아요.
아, 우리 감자 원래 깃털 잘 안 뽑는데.
음, 뽑아야 돼요.
아, 나 우리는 강아지도 잘 안 뽑아줘요.
음, 음, 뽑아야 된다니까.
스트레스 받으니까.
잘 있는데?
아우, 아파라.
어, 잘 있는데?
저는 못 뽑게 해, 웬만하면.
어, 어.
옛날처럼 살게 두어.
보시면 털이 있으면 여기가 공기가 안 통해요. 어, 그러면 귀병이 여름에 많이 생기니까 뽑는 거고.
음. 얘는 냄새도 안 나, 귀에.
음, 다행이죠. 귀병이 좋은 거죠.
우리 두 마리는 냄새 나는데 얘는 안 나.
음. 약을 드릴 건데 평상시 약하고 좀 다른 약을 드릴 거예요.
네.
장염약을 드리긴 할 건데 보통은 대장에 염증이 생기면 수분을 흡수 못하니까 죽처럼 무르게 보잖아요.
응, 응.
그러니까 지금
대장염증은 수분을 흡수를 못한다고?
음, 대장에서 수분을 흡수하는 게 역할이니까.
어, 맞아, 맞아.
어, 사람 똑같아요.
사람도. 어, 응.
근데 지금 보면 더, 변 보면 수분을 흡수 못하진 않았거든요. 덩어리가 있는 건.
네.
근데 자주 보는 건 보통 소장염에서 작은 양을 자주 보긴 해요.
아, 아.
우선은
소장염은 왜 생기는 거예요? 감자는 그동안 다 대장염 같았어.
음, 다 대장염 증상인데 지금 같아서는 소장염인데, 소장도 위에서 생기면은 췌장염이나 그런 부분인데 그런 부분은 아니고요.
예.
어저께 갑자기 에어컨 틀다 안 틀어서 스트레스일 수도 있고요.
예.
음, 아침에 간식도 안 먹고 밥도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얘 먹보라 다 먹는데.
음.
나를 막 쳐다보길래 밥 줬거든요. 안 먹어. 사과를 주니까 핥아, 한번 핥아 먹더니 안 먹어. 얘 완전히 먹본데.
우선은 예전에 준해갖고 치료해드릴 건데 하루 이틀이면 보통 좋아지잖아요. 기억하시죠? 주사 맞고 약 맞으면.
네. 네.
안 돼버리면 이제 그때는 소장염이 아니고 췌장이나 다른 부분도 봐야 돼요. 아직 증상은 없으니까.
진짜?
음.
엄마 쳐다보는, <laughs>
네.
엄마만 쳐다보자.
엄마를 옆눈으로 쳐다보잖아, 엄마를.
어. 구해달라고.
뭐 너 보통 있는 일인데, 뭐. 헥헥거린다, 이제 긴장해서.
구해달라고.
더, 더워해, 근데.
근데 체온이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아요. 저희가 만진 걸로는.
그러게. 근데 어제, 어제 오후에, 예, 어제 오후에, 어, 아는 후배 옷가게를 갔는데, 거기서 퇴근 시간쯤 되니까 에어컨을 끄니까 얘가 곧바로 저렇게 헥헥거리대.
근데 삼십 도면 그렇게까지 높은 온도는 아닌데. 응. 응. 응.
유모차에 앉아가지고.
그러니까 더워서 헥헥거릴 수 있는데 보통 얘네들이 삼십 도가 그렇게까지 더운 건 아니거든요.
어, 집에 맨날 이십오 도, 이십육 도 매일 이십사 시간 틀어놓으니까.
얘네는. 음. 거기에 익숙해졌다가 그래서 그랬을 수는 있겠지만 에어컨 킬 때는 괜찮았어요?
그러나? 아우, 엄마. 어, 밤, 밤 열 시에 껐어요. 날마다 켜고 자는데 어저께는 제가 껐어요. 누가 끄보라, 꺼라 그러더라고요.
더울 건데.
저게 저는 안 더웠는지 이 얇은 이불을 덮고 자고 있더라고.
어.
그, 그거에 적응돼서 스트레스 받았나?
그게 원인일 수도 있죠.
지금도 햇빛거려 에어컨 켜고 있는데 속에 열나는 거 아니야, 원장님?
이거는 불안하니까.
아, <laughs> 불안하니까.
밖에, 밖에서는 안, 안, 안 헥헥거리실 건데.
아, 여기서 쭉 저기 입구에서 헥헥거리더라고.
음. 음.
안에서는 괜찮고.
여길 나가면 괜찮아지겠죠.
예. 똥감자, 넌 보통 있는 일인데 불안해?
봐요.
오늘 미용 갈라 그랬는데 원장님이 다 짜준다.
아, 그래?
못 가지, 이러, 이종, 이러면은. 하면 안 되잖아.
어, 아니, 뭐, 제가 하는 건 이제 기본적인 것만 하는 거니까.
아니, 가서 또 스트레스 받으면 설사할까 봐. 그냥 할까요?
아니요, 미용은 좀 이따 일으킬 수 있으면 좀 좋아진 다음에 가시는 게 낫죠.
그치. 응, 응, 그러니까. 응.
영 점 삼오, 영 점 이,
영 점 삼오, 영 점
영 점 이. 으쌰, 아이고. 그래서 오늘 미용 안 가시려고?
응?
미용 안 가신다고?
스트레스 받으니까 이런 거는 안 가는 게 좋죠.
음. 음, 그쵸?
세 시 반 예약인데.
음. 미용 항상 가던데요?
응?
항상 가던데?
예, 예, 아주 거기 가면 신나서 이뻐하고 완전 미용 안 하고 부분 미용 하려고 그랬어.
가시던데? 부분 미용?
예, 아직 털 많이.
어, 부분 미용 해드릴게.
그래. <laughs> 어디 어디 하는데?
네?
<laughs> 배 있는데 하고 <laughs> 꼬리도 기 잘라주고.
음. 꼬리는 왜?
얘 꼬리 좀 짧게 해야 돼.
꼬리가 길어요?
원장님이 부분 미용하는 <laughs>
응. 저는 그런 게 아니라 야매로.
야, 야매라도 시원하면 되지.
어, 어느 조심.
여기, 여기 눈 있는데, 눈썹 있는데, 얘 눈물 색깔 자꾸 변하니까 거기도 원장님 <laughs> 밀어버려요.
아, 아, 그거, 그거는 거긴 가위로 해야 될걸요?
아니, 그냥 그걸로 원장님 저번에 한번 하셨는데 이쁘게는 안 나왔어도 깔끔하게 해버려.
알겠어. 음, 깔끔하게 하면 가능하죠.
아, 깔끔하게 깍 밀어버려. 모양 안 내도 돼요. 여름이니까.
음.
아, 감자 혼났다. 딱 걸렸다. 감자 쫄았어?
음. 야매로. 한 김에 발바닥만 살짝.
야매로 발바닥도 살짝. 야매로 발바닥도 살짝.
음.
오, 발바닥 내려? 내려?
엄마 돈 벌었네.
그러니까요.
여, 여기 눈, 눈썹, 아니, 거기 눈물 흐르는데 거기는 하신 거예요?
했어요. 봐보시면 동그랗게 돼 있어.
그래? 예, 싹 밀어버리려고 그랬는데.
에이, 그럼 너무 안 예뻐.
촌놈 같아?
그 전체적으로 밀면 같이 밀면 괜찮은데 거기만 밀면 안 예쁘고 눈 쪽 찌르는 쪽은 다 했어.
응. 음. 내가 가위를.
깎았네.
아우, 감자 잘하네. 그럼 먹는 것도 또 저번처럼 먹어야겠네요?
어, 먹는 거는 뭐 기름진 것만 안 주시면 되죠.
사료를 내가 안 먹, 지금 뭘 안 먹잖아.
근데 이제 속이 좋아지면 이제 먹을 거 아니에요.
아, 그냥 굶겨놨다가?
지금은 속이, 음, 물은 먹잖아요.
예, 네, 먹어요.
어, 물만 먹으면 너무 사실 걱정 안 해.
그러면 사료통에다 놓고 자율급식하게 둬야겠네.
어, 원래 자율급식 안 하시고 때리는 주세요?
아, 얘는 자율급식하면 난리 나요. 배 빵빵할 때까지.
어.
어릴 때는 자율급식을 했는데 우리 집에 세 마리라 자율급식이 안 돼, 이제.
음. 지금 보시면 여기를 다 깎아놨어요. 안쪽을, 이쪽을 이렇게.
여기 이렇게 밀어줘.
여기를 난 책임 못 져요.
어. 왜?
안 이쁘다고 말했어요.
안 이뻐서 싹 없애버려.
음. 아니야, 너무 싸웠으면 안 되고.
이, 이왕 야매로 하는 거.
아니, 그래도 아니야.
아니, 싹 밀어버려, 밑에 거.
그러면 또 안 이쁘니까.
<laughs>
왜, 왜 본인 애를 안 예쁘게 하려고 해요?
어차피 깔끔.
아니야. 이, 이 정도만 해도 별로 티 안 나고 깔끔해요. 봐보시면은 여기 남아있고 이쪽은 다 밀었잖아요. 이쪽으로는.
어, 오케이.
어. 이 정도만 이거 다 밀으면 이거 영구가 되지. 그렇게 미시면 안 되죠. 어. 네, 주사 드리고 약 드릴 테니까 잠깐 기다리세요. 약은 예전처럼 삼 일만 드릴게요.
감자 주사 꾹.
음.
이 대장설사약이나 이거나 비슷해요?
주사도 달라. 어, 그 약이 조금 달라요.
그래.
어.
대장설사약이면 좀 더, 그때 췌장염 같은 거면 내가 조금 더 갖고 가려고 그랬지.
어, 약 좀 달라서 그냥 삼 일분만 드릴게요.
그래. 어.
아이, 잘 먹네. 아이고, 잘했어요. 응.
잘했어요.
밖에 기다리시면?
이상 끝.
응. 밖에 기다리세요.
감사합니다.